안녕하세요. 저희 엄마가 그림을 그리고 계신 중이에요. 삼월 반려견 반려묘 그리기는 하얀 렉돌입니다. 하얀색 고양이 털 느낌을 잘 나타내주기 위해 배경을 그레이 블루로 칠해주었습니다. 하얀색 고양이지만 밝고 어두움이 있습니다. 반복 덧칠을 해주면서 명암을 나타내줍니다. 이목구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우리 엄마. 우리 엄마는 그릴 때마다 안 되는 부분이 있어 고민을 하면서 그립니다. 이번에는 코, 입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. 결과까지 쭉 지켜봐 주세요. 드디어 중요한 눈 부분을 그립니다. 털 느낌을 잘 나타내주려면 몇 번의 덧칠을 해주어야 잘 그려집니다. 눈, 코, 입 그리기가 힘들어질 때 털 느낌부터 그려주면 자신감이 생긴다고 하는 우리 엄마. 눈동자 모양을 마지막으로 다듬어주고 선명하게 그려줍니다. 그러면 우리 엄마의 그리기 마무리가 됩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